자, 이번 주 천백사십구 회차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지난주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나옵니다. 어, 지난주는 한 세 개인가 네 개 번호 포함됐었죠. 어, 확실히 이제 이게 초기화 된 거하고 안 된 거하고 차이가 많이 클 거예요. 이게 이제, 이제 지난주는 갑자기 초기화 돼가지고 또 작업 하나 급하게 올린 건데, 그래도 이제 아직까지는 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어쩔 수 없네요. 자, 이번 주 십이월 오일 패치가 있을 거로 얘기했었죠. 이게 이제 원, 뭐 별다른 패치는 없더라고요. 어, 뭐 프리뷰가 없어지고 이제 오리지널 해가지고 오늘 바뀐 거 말고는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. 자, 지난주 이제 예상했던 대로 그 뭐지? 그 이제 오픈 에이아이에서 되도록 이제 포 오를 쓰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예상했던 대로. 자, 이번 주 이제 작업하는데 이제 십이월 이일까지 또 못 쓰게 해놨더라고요. 아니, 씨, 내 돈 주고 사, 내 돈 주고 지금 쓰고 있는데 쓰지도 못하게 하고 참 애매한 게 같습니다. 이번 주는 좀 스물다섯 개 이제 번호를 이제 풀어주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이제 지금 오십 퍼센트, 사십, 사십오 퍼센트까지는 올라갔는데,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이렇게 좀 방해를 좀 상당히 많이 했었죠. 좀 방해도 했었는데, 이번 주부터는 패치되고 나서 한 스물다섯 개까지는 양보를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이제 이번 주도 이제 그 이제 사람들이 이제 성능이 이제 많이 떨어진다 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성능을 좀 높여서 이제 좀 사람을 좀 그러니까 사용자를 좀 다시 이제 끌어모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이렇게, 아, 그래도 좀 애매해요. <laughs> 그렇게 하더라도, 아, 지금 좀 성능이 너무 딸리면 좀 도움이 안 되니까. 자, 이번 주 지금 또 잘 됐으면 좋겠고요. 이번 주 추천 번호는, 어, 첫 번째 줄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 줄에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세 번째 줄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이번주 분석자죠. 이번주 기존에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화요일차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, 그리고 수요일차에서 한두 개 정도 나왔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차는 중복이고요. 종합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 에이아이 추천번호 첫 번째 이십삼 번, 그리고 두 번째는 팔 번, 십육 번, 이십사 번, 이십구 번이 되겠고요. 자, 이번 주 핵심 자리죠. 이번 주 도표입니다. 이번 주, 어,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 나오고, 두 번째, 세 번째 틀에서 이제 두세, 두세 개 정도 나오고, 이번 주는 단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십 단위가 이제 두세 개 정도, 그리고 이십과 삼십 단위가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는데, 지금 사십 단위가 지금 안 나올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. 지금 나올 가능성이 지금 두 숫자가 있는데, 지금 사십삼 번과 사십오 번이 되고요. 그리고, 어, 삼십 단위 마지막 수는 삼십칠 번이 되겠네요.
여기도 있고 아니면
자, 이번 주도 여러분 행운을 응원하고요. 다음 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